창세기 36장 에서의 족보. 에돔이라고도 하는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다. 에서는 가나안 여인들과 결혼했다. 헷사람 엘론의 딸 아다, 히위 사람 아다의 딸이며 시브온의 손녀딸인 오홀리바마, 이스마엘의 딸이며 느바욧의 누이인 바스맛을 아내로 맞았다. 아다는 에서에게서 엘리바스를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를 낳았다. 이들은 모두 에서가 가나안 땅에서 얻은 아들들이다. 에서는 아내들과 아들, 딸들과 자기 집안의 모든 사람과 모든 가축, 가나안에서 얻은 모든 짐승과 재산을 거두어 자기 아우 야곱에게서 상당히 떨어진 곳으로 옮겨갔다. 한 곳에서 같이 살기에는 형제의 재산이 너무 많고 땅도 부족해서 그들의 가축들을 모두 먹여 살릴 수 없기 때문이다. 에서는 세일 산지에 자리를 잡았다. 에서와 에돔은 같은 사람이다. 세일 산지에 사는 에돔 사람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다. 에서의 아들들의 이름은 에서의 아내 아다가 낳은 아들 엘리바스, 에서의 아내 바스맛이 낳은 아들 르우엘이다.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데만, 오말, 스보, 가담, 그나스다. 엘리바스에게는 딤나라는 첩이 있었는데 그녀는 엘리바스의 아들 아말렉을 낳았다. 이들은 모두 에서의 아내 아다의 손자들이다. 르우엘의 아들들은 나핫, 세라, 삼마, 미사다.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손자들이다. 에서의 아내며 시브온의 아들 아나의 딸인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다. 그녀는 에서에게서 여우스, 얄람, 고라를 낳았다. 에서의 족보에서 나온 족장들은 이러하다. 에서의 맏아들은 엘리바스의 자손으로 족장이 된 이들은 데만, 오말, 스보, 그나스, 고라, 가담, 아말렉이다. 이들은 에돔 땅에 거주하는 엘리바스 자손의 족장들이며 모두 아다의 자손이다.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자손으로 족장이 된 아들은 나핫, 세라, 삼마, 미사다. 이들은 에돔 땅에 거주하는 르우엘 자손의 족장들이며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다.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자손으로 족장이 된 이들은 여우스, 얄람, 고라다. 이들은 모두 에서의 아내이자 아나의 딸인 오홀리바마에게서 태어난 족장들이다. 이들은 모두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 족장이 된 사람들이다. 그 땅의 원주민인 호리 사람 세일의 족보는 이러하다. 로단, 소발, 시브온, 아나, 디손, 에셀, 디산. 이들은 에돔 땅에 거주하는 세일의 자손으로 호리 사람의 족장들이다. 로단의 아들들은 호리, 호맘이고 로단의 누이는 딤나다. 소발의 아들들은 알완, 마나핫, 에발, 스보, 오남이다. 시브온의 아들들은 아야, 아나다. 아나는 자기 아버지 시브온의 나귀를 치다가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한 사람이다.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고 딸은 오홀리바마다. 디손의 아들들은 햄단, 에스반, 이드란, 그란이다. 에셀의 아들들은 비란, 사아완, 아간이다. 디산의 아들들은 우스, 아란이다. 호리 사람의 족장들은 로단, 소발, 시브온, 아나, 디손, 에셀, 디산이다. 이들은 종족별로 살펴본 세일 땅에 거주하는 호리 사람의 족장들이다.
이스마엘에 아직 왕이 없을 때에 에돔 땅을 다스린 왕들은 이러하다. 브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었고 그의 도성의 이름은 디나바였다. 벨라가 죽자 보스라 출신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요밥이 죽자 데만 사람의 땅에서 온 후산이 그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후산이 죽자 브닷의 아들 하닷이 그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하닷은 미디안 사람을 모압 땅에서 물리친 왕이었다. 그의 도성의 이름은 아윗이었다. 하닷이 죽자 마스레가 출신 삼라가 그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삼라가 죽자 강가의 르호봇 출신 사울이 왕이 되었다. 사울이 죽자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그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죽자 하닷이 왕이 되었다. 그의 도성의 이름은 바우였다. 그의 아내 이름은 므헤다벨이었는데 그녀는 마드렛의 딸이자 메사압의 손녀였다. 에서의 가계에서 나온 족장들을 종족과 거주지별로 살펴보면 이러하다. 딤나, 알와, 여뎃, 오홀리바마, 엘라, 비논, 그나스, 데만, 밉살, 막디엘, 이람. 이들은 모두 에돔의 족장들로 각자 자기 지역을 차지하고 살았다. 이상은 에돔 사람의 조상인 에서의 족보를 나열한 것이다.